늦게 믿어도 또 설교 들을 때 잘 안 들려도 성경이 잘 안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별 은총을 내려주신다고요. 특별 은총을. 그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이라고요. 하나님은. 예수 믿는 자들을요. 자, 이제 내용이 좀 약간 나갔는데 이 이제 호세아라는 선지자가 있어요. 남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이 있는데 선지자 성경책에 이 선지자들이 그렇게 많은데 전부 다 남이스라엘 선지자고요. 딱 한 명이 북이스라엘 선지자예요. 그 한 명이 누구냐면은 이 사람이에요. 호세아. 호세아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 호세아가 하나님이 호세아한테 이랬어요. 너 음란한 고멜하고 결혼해. 그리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. 아들, 딸, 아들 이렇게 낳았어요. 그래서 음란한 여자랑 결혼했을 때